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 종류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내가 물체에 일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나는 일을 했고 물체는 일을 받았습니다. 나는 한 일의 양만큼 에너지가 줄었습니다. 물체는 받은 일의 양만큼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에너지는 일로, 일은 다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우리는 가끔 누워서 핸드폰을 하다가 얼굴에 떨어뜨립니다. 생각보다 엄청난 고통입니다. 이 작은 물체가 도대체 뭐길래 우리에게 이렇게 큰 고통을 주는 걸까요? 조금만 더 무겁고 조금만 더 높이 있었다면 지구라도 부술 것 같은 이 엄청난 에너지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배웁니다. 일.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우리는 항상 지구가 끌어당기는 중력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요즘 따라 중력이 좀 커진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일 겁니다. 이 중력 때문에 높이 있는 물체는 떨어지면서 다른 물체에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있는 것이죠. 높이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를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력에 의한이라는 말은 왜 붙었을까요? 사실 다른 위치 에너지도 있습니다. 늘어난 고무줄이나 용수철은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가집니다. 이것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중력에 의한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만 귀찮기 때문에 앞으로 생략하겠습니다. 이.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구하는 방법. 물체를 중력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어서 끌어올렸을 때 중력에 대하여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 물체에 해준 일의 양만큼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위치 에너지가 영인 물체에 백 줄의 일을 해주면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백 줄이 됩니다. 따라서 어떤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얼마인지 알고 싶으면 물체가 그 높이까지 올라가는 동안 해준 일의 양을 계산해 보면 됩니다. 물체가 H 높이에 있습니다. 이 물체의 위치 에너지를 계산해 봅시다. 위치 에너지는 이 물체를 끌어올리는 데 해준 일의 양을 계산해 보면 됩니다. 일의 양은 힘의 크기 곱하기 이동 거리입니다. 그럼 물체를 끌어올리는데 얼마만큼의 힘을 줘야 할까요? 물체에는 아랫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무게라고도 하죠. 물체를 끌어올리려면 최소한 물체의 무게만큼의 힘을 위로 작용해 줘야 합니다.
따라서 물체를 들어올리는 데 필요한 힘의 크기는 물체의 무게입니다. 무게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입니다. 이동 거리는 높이 에이치겠죠. 따라서 물체를 끌어올리는 데 해줘야 되는 일의 양, 즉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입니다. 기호로 표현하면 구 점 팔 엠에이치겠네요. 기억하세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크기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입니다. 중요한 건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질량이 클수록 높이가 높을수록 크다는 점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실험으로 확인해 봅시다. 레일 위에서 쇠구슬을 굴려서 밑에 있는 나무 도막을 밀어봅니다. 쇠구슬의 위치 에너지가 클수록 나무 도막에 더 많은 일을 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무 도막이 더 멀리 이동할 겁니다. 먼저 같은 높이에서 질량이 다른 쇠구슬을 떨어뜨려 봅니다. 질량이 두 배, 세 배 늘어날수록 나무 도막의 이동거리도 두 배, 세 배 증가합니다. 이번엔 질량이 같은 쇠구슬을 서로 다른 높이에서 떨어뜨려 봅니다. 높이가 두 배, 세 배 증가할수록 나무 토막의 이동거리도 두 배, 세 배 증가합니다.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물체의 질량과 높이에 비례합니다. 삼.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기준. 책상에 놓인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얼마일까요? 책상 면을 기준으로 하면 높이가 영인데 바닥면을 기준으로 하면 일 미터나 됩니다. 뭐가 맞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위치 에너지의 기준은 내 마음입니다. 오 층 교무실에 있는 선생님의 위치 에너지는 오 층 기준으로는 영이지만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 층 기준으로는 훨씬 더 큽니다. 정하기 나름입니다. 편의상 주로 지면을 기준으로 위치 에너지를 정하니까 별말 없으면 지면이 기준이라고 생각합시다. 오늘 배운 내용 한쪽 정리입니다. 과학 노트에 이쁘게 필기해두세요. 다음 시간에는 운동 에너지 배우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빠이!